은성아, 키티 열차. 음, 그렇지. 날씨 너무 좋다. 여기 텐노지. 은성아. 화장실도 키티 있고.
어째?
은성아, 엄마가 끌어야 돼, 엄마. 오케이야. 이게 토마토 샐러드라는데,
응. 근데 어머니 모시고 이런 데 오면 좋을 것 같지 않나?
짜잔.
왜?
아, 이렇게 되는 거구나. 맛이 어떨까요? 음, 토마토가 그냥 맛있어. 그리고 약간 샐러드 맛이 나네, 이것 때문에, 밑에 있는 것 때문에. 우와!
그래서 이거 감자 맛있지?
우와! 이게 여기 이 집 오리지널 저긴가 보다.
야, 설거지 안 하려고, 야.
응?
いちばん線に到着の電車は、難波天王寺我孫子方面中百舌行きです。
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降りられるお客様を先にお通し願います。続いてご乗車願います。
ております。お客様もお困りの方を見かけられ
아. 오. 뭐? 오, 이거. 은성아, 저기.
아빠 여기 안에가 보여, 봐봐.
그러니까 이거 되게 이게 좋네. 다 보이게 해놓은 거. 우와.
한번 기다려. 우와.
그거 뭐야?
여.
우와, 은성아 이거 사진 하나 찍자.
아?
뭐가 나왔을까?
어, 그거 칠백 같네, 아빠.
이번 달에 안 왔으면 큰일, 큰일 날 걸. 오, 사쿠라?
오, 일단 성, 하나 성공. 다른 게 나와야 됩니다.
어, 다른 거.
오!
오, 어, 노, 노란색 뭔데?
독다. 옐로우. 독타, 닥터 옐로우 나왔어.
보자, 보자. 쉽지 않겠네. 똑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? 어.
저기 저기 유튜버 있다. 웅얼중얼 제발.
난 이거 원해.
그거 뭔데? 까몸에?
어, 아, 이거.
뭐 나왔어? 제로, 제로 아니고.
이거는 태엽.
어, 가자.